발단은 저희 부부가 육 개월 단기로 시댁 근처에 살기로 하면서부터였습니다. 남편은 모 기업에서 연구원으로 근무하고 있는데 신제품 프로젝트의 일원이 되었거든요. 지방에 있는 연구소로 출장을 떠나게 된 거였어요. 그곳이 시댁이 있는 곳의 옆 지역이었습니다. 그리고 시댁은 그 지역의 끝자락에 살아서 거의 한 동네라고 봐도 될 만큼 근거리였어요. 남편의 장기 출장 소식에 시댁에서는 반색했습니다. 언제 또 이런 기회가 오겠냐며 시댁에서 출퇴근하면 좋겠다는 거였죠. 그런데 남편은 불편할 것 같다면서 그냥 사택 생활을 한다고 했고, 저와는 주말 부부로 지내겠다고 시댁에 통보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시모가 저한테 따로 연락을 하셨더라고요. 남편이 요리며 살림에 전부 젬병인 거 뻔히 아는데 혼자 지내면 안쓰러울 것 같으니 이참에 저도 내려왔으면 좋겠다는 얘기였어요. 이런 식으로 내용을 꺼내실 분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 혹시 무슨 일이 있으시냐고 여쭤봤네요. 처음에는 일은 무슨 아무 일도 없다 라고 둘러대시더니 제가 자꾸 캐물으니 요즘 생각도 많고 혼자 힘든데 도통 털어놓을 데가 없어서 막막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내려가서 맞벌이라도 해드려야 하는 건가 싶어졌어요. 지인들에게 몇 달 남편과 지방 내려가야 할지도 모른다고 이런 얘기를 하니까 죄다 반대했지만요. 굳이 마음고생하러 시댁 옆으로 출장을 따라가냐면서 다들 한 소리씩 했죠. 당사자인 저는 생각이 달랐으므로 이미 결심을 굳혔기에 바쁜 남편을 대신해 짐부터 하나둘씩 챙겼습니다. 제가 정말 본의 아니게 연애 초기에 남편의 자취방에서 시모를 뵌 흑역사가 있었는데요. 저는 차림으로 자다가 일어나서 비몽사몽이었고 락앤락 반찬통에다가 반찬을 챙겨오셨던 시모는 저희를 보고 현관에서 그대로 얼음이 되셨던 게 첫 만남이었습니다. 별로 시작이 좋지 않았죠. 그런데 시모는 이른 아침부터 찾아와서 실례가 많았다며 바로 가셨고 그 후에도 저를 보면 다정하게 대해주셨어요. 어른 입장에선 먼저 그러기가 쉽지 않을 거란 생각에 저도 더욱 노력했었네요. 결혼 얘기가 오갔을 때도 시모는 눈에 띄게 좋아하셨어요. 아주버님 결혼할 때도 이렇게 좋아하셨었냐고 남편한테 물어보니까 절대 아니라고 하던데요.
저희 시모는 약간 유난을 잘 떠신다고 해야 하나? 호들갑도 많고 목소리 톤도 높아서 개성이 확실한 분이세요. 모든 사람과 두루두루 다 어우러지는 무난한 타입은 결코 아니신데 겪어볼수록 저랑 코드가 잘 맞더라고요. 그 외 남들이 다 성격 별로라고 하는 사람이라도 나랑은 잘 맞는 경우가 가끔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시모랑 저랑 당연히 세대 차이가 나고 공통분모도 없는데 성향이 잘 맞으니까 편하게 느껴졌어요. 특히 결혼 전에 함께 삼 박 사 일 가족여행을 가보고 확신했습니다. 여행에서 트러블 없는 건 진짜거든요. 제가 예민한 지점에서 시모는 부드럽게 받아들이셨고 반대로 제가 무덤덤한 영역에서 시모가 신경 쓰였는데요. 이게 희한하게 서로 상호 보완이 되더라고요. 상성이란 정말 모를 일입니다. 제가 남편의 출장길을 따라가기로 한 건 비단 시모와 성격이 잘 맞아서는 아니었어요. 짐작되는 시댁의 상황에 걱정되는 이유도 있었거든요. 시모가 한평생 전업주부로 가정에 희생하시는 동안 시부는 직장 생활을 길게 하셨습니다. 공기업에서 정년 퇴임하신 지 몇 달 되지 않는 시점이었죠. 저희가 시부의 퇴임 전에 결혼식을 올렸기 때문에 그 멋짐을 제대로 목격한 바 있었어요. 기업 임원진들이 우르르 몰려와 아주 깍듯하게 하는 것을 보는 것만으로도 장난 아니었죠. 공기업 소속이라 축의금 제한이 있었던 것만 그거 하나만 아쉬웠네요. 은행원 출신이었던 시부가 그 자리까지 올라가신 것은 정말 대단한 헌신이 뒷받침되었다고 하더라고요. 정부에서 공기업 분산시킬 때 핵심으로 가셨을 정도로 개인 능력까지 인정받으신 분이기도 하고요. 공교롭게도 시부, 아주버님, 남편이 다 문과 출신이에요. 저는 대학 졸업하자마자 모 화장품 기업에서 재직했습니다. 초기에는 잘 다녔고 좋았는데 부서가 개편되고 나서 새로 만난 상사 때문에 스트레스를 오지게 받았죠. 집에서는 행복한 신혼생활 누리다가도 회사만 가면 분노에 찬 좀비로 살았었어요. 그때 주변에서는 저를 두고 갑론을박이 펼쳐졌습니다. 남편은 제가 일을 그만두고 공부를 더해서 다른 계열에 도전하면 어떻겠냐고 말해줬어요. 저도 그런 쪽에 욕심이 있었기 때문에 흔들렸고요. 반대로 친정에서는 그런 대기업을 그만두는 게 제정신이냐면서 다들 직장 힘든 거 똑같으니까 너도 참고 다니라는 의견을 주었죠. 친구들은 거의 의견이 반반 수준이었어요.
그때 나서준 인물이 시모였습니다. 그곳이 아쉬울 만큼 제가 부족한 인물로는 보이지 않는다면서 나이는 상관없으니 언제든 준비되면 새로운 것에 도전하라고 해주셨어요. 아이는 서두를 필요 없이 저희 부부가 원할 때 가지면 된다면서 말이죠. 아주버님네가 머나먼 독일 타국에 나가 있는 마당인데 그럼에도 저희에게 이세 부담을 안 주시는 것이 너무 감사했어요. 저는 용기를 얻어 퇴사라는 결정을 내릴 수 있었죠. 스트레스로 몸에 영향이 안 간 곳이 없어서 한동안 한의원 브이아이피였고요. 새로운 공부를 시작해보려고 할 때 결정된 남편의 출장, 그리고 시모의 에스오에스 신호, 저는 제가 시댁에 보답할 차례라는 생각을 은연중에 가지고 남편과 동행했습니다. 슬쩍 미리 짐작해본 시댁의 문제는 아마도 시모의 지나친 애정이었어요. 시모는 항상 남편이 너무 잘나면 아내로서 늘 불안하다라고 하셨는데 처음에는 이걸 애정 표현으로만 받아들였지만 점차 진지하게 생각되더라고요. 노골적으로 표현하자면 의부증이랄까요? 약간은 집착이 좀 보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시부의 퇴임 이후로 함께하는 시간도 늘었을 텐데 시모가 반대로 우울해지신 이유가 뭘까 궁금하기도 했습니다. 가족 밴드에다가 자꾸 전에 없던 푸른 바다 사진을 올리시면서 서글픈 파도 이런 코멘트를 다시는 것도 이상했고요. 어쨌든 남편의 사택에서 함께 짐을 풀고 새로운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시댁과 매일 연락은 했지만 며칠 동안은 동네 익히고 남편 뒷바라지로 정신이 없었죠. 그러다가 드디어 제가 시댁에 출동했습니다. 그런데 당연히 계실 줄 알았던 시부가 안 보이더라고요. 제가 아침에 연락까지 다 드리고 간 것이었는데 말이죠. 별수 없이 일단은 둘이서만 점심을 먹었어요. 제가 불고기 거리를 일부러다가 좋은 걸로 사갔는데 시모가 그걸 보고서도 별로 입맛이 없다고 하시는 거예요. 제가 그럼 김치랑 고추장 양념해서 국수나 삶는 건 어떠냐고 하니까 가만 들으시더니 매콤한 건 입으로 넘어갈 것 같다고 하시더니만 역시나 막상 차리니까 잘 드셨습니다. 온갖 주전부리부터 고급 음식까지의 섭렵한 시모의 식성을 익히 아는데 왜 입맛 타령을 하셨던 걸까 싶었죠. 그때 입가심으로 과일을 먹다 말고 갑자기 시모가 손으로 가슴을 쿵쿵 치는 겁니다.
이 양반은 어디서 점심을 잡수시는 건지 또 뭘 그렇게 쏘다니시는 건지. 아버님이 평소에도 이 시간에 잘 안 계세요? 아니, 왜요? 뭐 하시는 일 있으세요? 예, 말도 마. 허구한 날 밖으로 나가다니는데 하, 세상에나 당최 나한테는 말도 안 해주는 거 있지? 생각지도 못한 얘기에 저는 당황하고 말았습니다. 시부가 의문의 외출을 한 지는 벌써 꽤 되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시모는 그 이유에 대해 전혀 들은 바가 없다고 했죠. 이게 좀 이상한 대목이었어요. 아마 모임에 가신 거겠죠. 아버님께서 워낙 인맥이 두터우시잖아요. 모임? 무슨 모임? 어, 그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이 봐라. 모임이었으면 내가 애저녁에 알았지. 골프 치러 다니는 거면 나도 좀 데려가 달라니까 아니라 그러지. 바람 쐬러 자꾸 나가는 거냐니까 그것도 아니라 그러지. 내가 이 양반 친구들 뭐 하나 일부러 찾아봤다니까. 아니 근데 글쎄 다들 옴팡지게도 멀리 살더구만. 우리네만 여기 내려와 있는 거였어. 쉴 새 없이 말을 쏟아내시는데 그간 시모 혼자 속앓이를 끙끙 해오신 모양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새 혼자 내리신 결론은 시부에게 다른 여자가 있다는 것이었죠. 평생을 밖으로만 일 다니던 남편을 보필하느라 신경 썼는데 이제 좀 부부 생활 온전히 누려보려고 하니 바람이냐고 하면서 시모가 엄청 서러워하셨습니다. 저는 그 앞에서 어떤 위로나 조언을 해드려야 할지 몰라 좌불안석이었죠. 이 황당한 빅뉴스를 듣고 남편과도 당연히 상의에 들어갔습니다. 남편이 내놓은 생각은 저와 일치했어요. 시부가 앞만 봐도 그러실 분이 아니란 거죠. 조선시대에 태어나셨으면 분명 명망 높은 학자로 이름을 떨치실 분이었고 일제강점기에 태어났으면 도시락 폭탄이다 뭐다 하며 온갖 고문에도 태극기 펄럭거리셨을 뿐입니다. 그만큼 심지가 곧으시기에 조강지처를 두고 그것도 몰래 바람 피우는 건 상상이 어려웠죠. 부자간의 사적인 대화를 어색해하는 남편을 어차피 내세우기는 어려우니 제가 나서야 하는 게 분명히 보였어요. 우선은 시모의 걱정이 더 심해지기 전에 잘 달래드리는 것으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남편과 상의한 끝에 제가 내민 카드는 그러실 분이 아니다였어요. 시모가 무슨 말만 하면 저 카드를 꺼내서 시부의 실드를 쳐드린 겁니다. 그런데 이게 생각과는 다르게 흘러갔습니다. 역효과가 나서 시모는 본인의 의심에 자꾸만 더 확신을 가지시더라고요. 그럴 사람이 아니라고 주변 사람을 방심하게 만든 다음에 뒤에서 헛짓거리를 하는 게 시부의 전략이라고 하면서 말입니다. 그런 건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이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시모의 뜻대로 한번 맞춰드리기로 했습니다. 원하시는 게 있으면 저도 돕겠다고 했죠. 그랬더니 시모는 핸드폰 위치 추적이랑 차량 블랙박스 보는 법을 알고 싶다더군요. 제가 깜짝 놀라서 그런 건 어떻게 생각하시게 됐냐고 했더니 다 티비에서 봤다고 했습니다. 능력이 되면 미행까지 하고 싶다고 하시더군요. 이거 참 미디어가 별 사람 다 버려놓는다고 속으로 생각했지만 뭐 어쩌겠어요. 겉으로는 시모를 맞춰드리는 게 우선이었으니까요. 그리고 제가 며칠 동안 면밀하게 지켜본 결과 시모가 아니 땐 굴뚝을 보고 연기 난다고 하시는 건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시부가 자꾸 혼자 서재에 들어가 계시는 게 조금 이상해 보였거든요. 식사 시간대도 아닌데 차 끌고 나가버리시는 것도 그렇고요. 아버님, 쉬시는 것도 몇 달 지나니까 지루하시죠? 혹시 적적하시진 않으세요? 어, 아니다. 오히려 활력이 넘치는걸. 게다가 제 질문에 따라온 답변도 약간 애매했습니다. 그 연세에 갑자기 활력이 넘칠 일이 뭐가 있단 말인가요? 시모의 장단에 맞춰주는 것뿐이지 불륜의 견해에는 동의하지 않고 있던 저였지만 시부의 수상한 외출에 담긴 비밀은 알아내야 할 필요성을 느끼게 되었죠. 그 사이 시모는 더욱 심각해져서 국정원 꿈나무 마냥 미행 준비, 정보 수집에 열을 올리고 있었습니다. 옷에 카메라를 달고 녹음기를 붙이는 것들은 어떻게 구입하냐고 물어보셔서 제가 얼마나 식겁했는지요. 그런 건 어디서 알게 되셨냐고 하니까 또 티비에서 다 보셨다네요. 요즘 일일극과 주말극에서는 대체 무슨 내용을 내보내는 걸까요? 가만 생각해보니 미디어에서 자꾸 불륜이며 출생의 비밀을 다루다 보니까 시모가 이런 것에 너무 집착하게 된 것 아닌가 싶어요. 오랜 세월 드라마에 푹 빠져 지내신 분이었거든요. 그러다가 어느 날 시댁에 도착했는데 시부가 마침 나오고 계셨어요. 주차장 엘리베이터 앞에서 딱 마주친 거예요.
아버님, 지금 어디 가세요? 그리고 저도 모르게 큰 소리를 내고 말았습니다. 시부가 깜짝 놀라서 주춤하시는데 어찌나 민망하고 죄송하던지 머릿속에 온통 의부증과 불륜 의심이 가득한 상태였으니 또 외출하시는 시부를 보자 순간적으로 급발진하고 말았던 겁니다. 시부는 그냥 어디를 좀 간다면서 그 특유의 사람 좋은 미소를 지어주셨죠. 아, 혹시 어머님은 지금 뭐하고 계세요? 글쎄다. 베란다에서 마늘인지 생강인지 펼쳐놓느라 부산스러운 것까지는 봤는데 나도 나올 채비를 하느라 바빴었네. 네, 다녀오세요. 꾸벅 인사를 하곤 시부를 보내드렸는데 문득 멋들어진 로퍼를 신으신 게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냥 민자 정장 구두가 아니라 세련된 로퍼요. 시부의 연세 정도 되는 경우에는 거의 서양에서나 많이들 신고 그러지 이렇듯 패셔너블하게 즐기기 어려운 신발이거든요. 센스 있는 점퍼 차림에 가죽 크로스백까지 그날따라 유달리 제 눈에는 멋부리시는 걸로 보였습니다. 저는 그대로 엘리베이터에 탔다가 문이 닫히기 전 다시 열었습니다. 그리고 시부가 막 운전석에 올라타신 차로 열심히 달려갔죠. 시동 걸리자마자 제가 차 앞에 서 있으니까 시부가 흠칫하시더라고요. 왜 자꾸 사람 놀래키냐면서 가슴을 쓸어내리시는데 제가 아랑곳하지 않고 조수석에 올라탔습니다. 아주 잠깐만 시간을 내어달라고 말씀드리니까 뭔가 심각한 용건이라도 생각하셨는지 시부도 알겠다면서 시동을 끄셨어요. 아버님, 지금 어디 가는 길이세요? 계속 어딜 다니시는 건지 궁금했어요. 아, 별일 아니다. 그냥 개인적인 일이 있어서 여기저기 좀 다니고 있어. 분명 뭐가 있기 때문에 외출하시는 건 확실했거든요. 그런데 또 답을 피하시길래 어쩔 수 없다 싶어서 제가 시모와 나눈 카톡을 보여드렸습니다. 딱 한 부분만 봐도 바람이 난 게 틀림없다. 증거가 필요하다. 대략 이런 내용들인 걸 알 수 있었죠. 아니, 얘, 이게 죄다 무슨 얘기야? 내가 불륜을? 아유, 이런 말도 안 되는 추측이 나왔어? 시부가 많이 당황하셨는지 귀까지 불그스름해지시더라고요. 저와 남편은 불륜이라고 생각 안 하지만 어디로 자꾸 외출하시는지를 알아야 도와드릴 수 있다고 솔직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시부가 짧게 한숨을 쉬더니 뒷좌석에 벗어둔 가죽 크로스백을 챙기시는 거예요. 저에게 그 안을 보여주셨는데 서류 파일들과 목캔디, 유에스비들이 들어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드디어 공개하신 내막은 바로 강연이었습니다. 시부는 그동안 강연을 다니셨던 것이었어요. 퇴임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의뢰가 들어왔을 때 재능기부 차원에서 한번 해보셨는데 그게 너무 재미있으셨다고 합니다. 그 후로 맛을 들리신 거죠. 코로나 사태 때문에 어린아이들 다니는 수업이 중단된 문화센터 같은 곳을 돌면서 경제 수업 강의를 주로 하셨다네요. 주식이나 양도세 같은 걸 궁금해하는 중년층들이 주로 들으러 온다고 했습니다. 근데 이게 별 주제가 아닌 것 같아도 한번 하려면 나도 만반의 준비를 갖춰야 하기 때문에 시간이 꽤나 들더구나. 앞으로 몇 주만 더 하고 끝나는 걸로 예정이 되어 있어서 딱히 얘기할 생각을 못했다. 게다가 네 시어머니가 이런 걸 도통 좋아하지 않는 눈치라서 그랬지. 아, 설마 그런 오해를 부를 줄은 꿈에도 몰랐다. 엘리베이터 안에서 저도 곰곰이 짚어보니 시부가 함구한 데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겠다 싶었습니다. 시모는 유복한 집안 출신이지만 공부머리가 원체 없어서 그쪽으로는 나갈 생각도 안 해보셨고 경제생활은 꿈도 못 꿔보셨다고 했거든요. 남편 뒷바라지 잘하고 자식을 잘 키워낸 게 본인의 자랑이라고 생각하셨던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이고 애들이고 전부 다 자기 똑똑하다고 콧바람들 세게 불고 다녀서 혼자 속이 쓰릴 때가 많았다는 하소연이었죠. 이게 결혼 초기에 시모와 둘이 대화하면서 들었던 내용이었어요. 시부는 퇴임해서도 또 바깥일로 경계선을 그어놓는다고 시모가 생각하고 소외감을 느낄까봐 일부러 말씀을 아끼시는 거였습니다. 신경 쓴 차림새도 강사로서 그랬던 거고요. 시댁에 도착해서 시부의 강연 얘기를 알려드릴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그게 무색하게도 실상은 제가 진실의 창을 펼칠 틈이 없었습니다. 예, 이렇게 증거를 잡을 만반의 준비를 하면 뭐해. 워낙 똑똑한 양반이라 능구렁이처럼 빠져나갈 게 너무 걱정되네. 거짓 부렁을 얘기해도 내가 멍청해서 또 넘어가야 할 거 아니야. 시모의 의부증은 각종 염려증과 완벽한 콜라보를 이루고 있었어요. 저는 그 정도가 범상치 않은 것 같아서 강연 커밍아웃으로는 도저히 뿌리를 뽑을 수 없겠다는 짐작이 들었죠. 그래서 시부와 작당 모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대로라면 강연을 하거나 말거나 여자는 만나고 있을 것이라고 시모는 계속 의심할 게 뻔했으니 평범하게 말로써 진실을 알리는 건 의미가 없을 수도 있다는 생각에서였죠. 특별하게 가야 한다는 저의 계획에 시부도 동의를 하셨습니다.
오랜 세월 일에만 몰두하며 사셨지만 그러면서 오히려 시모 의심을 사게 된 것 같다며 많이 반성한다고 하시면서 말이에요. 시부에게 인스타 사진을 보여드리며 이벤트 설명을 드렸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소소하게 모텔에 모여서 즐기는 룸파티 사진들이었어요. 모텔에서 불륜 현장을 검거하는 척하면서 시모에게 이벤트를 열어드리자는 거였죠. 시부는 너무 좀 화려한 거 아니냐고 멋쩍어 하셨지만 평생 안 해본 걸 이렇게라도 해보고 싶으시다며 내심 즐거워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이벤트 당일이 되자 대실한 방에 이벤트 풍선부터 쫙 깔고 시모가 좋아하는 와인과 치즈도 준비해놨습니다. 그런 다음 미리 약속한 대로 제 차에 시모를 태우고 시부의 차를 미행하는 척 따라갔죠. 모텔 주차장으로 꺾어 들어가는 시부의 차를 보고 시모가 조수석에서 펄쩍 뛰었습니다. 어머나, 어머 세상에, 미쳤어 미쳤어. 아이고 난 몰라. 아이고 이걸 어떡하냐 진짜. 어머님, 그래도 제대로 현장을 덮쳐야 하니까 조금 기다렸다가 들어갈까요? 당장에 차에서 뛰어내리려는 시모를 진정시키고 잠시 시간을 벌었습니다. 그리고 몇 분 후 눈에 힘이 들어간 시모와 함께 모텔 안으로 입장했죠. 입구에서 아까 올라간 남성분이 몇 호실이냐, 우리가 가족이라 그런다 라고 하니까 직원이 바로 안내해 주었습니다. 물론 당연히 사전에 직원과도 말을 맞춰놓은 상태였습니다. 시모는 해당 방으로 올라가는 엘리베이터 안에서 아주 거친 숨을 몰아쉬었습니다. 기어이 이런 날이 오는구나. 내가 항상 생각했지. 이럴 줄 알았어. 내가 다 알고 있었어. 옆에서 중얼거리는 소리가 살짝 무섭기도 했네요. 저는 그때 진짜 속으로 엄청 빌었습니다. 제발 오늘의 일로 두 분 사이에 장애물이 사라졌으면 좋겠다고 기도하면서 내렸어요. 저를 대동한 시모가 해당 호실 앞에서 문을 쾅쾅 두드렸습니다. 잠시 뒤에 문이 열렸는데 단박에 소리를 지르려던 시모가 입을 다물고 조용해지셨죠. 활짝 열린 문 안으로 드러난 내부는 불륜 현장이 아니라 시모를 위해 꾸며놓은 이벤트 공간이었으니까요. I love you. 영문 풍선 앞에 시부가 꽃다발을 들고 서 계시는데 좀 건방진 표현일지 모르겠지만 그때만큼은 진짜 너무 귀여우셨네요. 아, 아, 아니, 이게, 아니 지금 이게 뭐야? 이게 무슨 상황인 거예요? 무슨 상황이긴 당신 기다린 거지. 오늘 당신이 좋아하는 파란색 옷으로 입어봤는데 좀 어때?
시부는 말씀을 잘 해놓으시고는 부끄러운지 자꾸 큼큼 헛기침을 이어가셨습니다. 방 안으로 들어선 시모가 멍하게 있으시다가 저와 시부를 번갈아 쳐다보셨어요. 이렇게 안 하면 당신이 계속 나 걱정할까봐 그랬지. 새아가한테 뭐라 할 것도 없어. 내가 다 하자고 한 거야. 상황 파악을 마친 시모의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랐는데 시부가 꽃을 든 손으로 시모의 손을 맞잡으시더군요. 나는 정말 당신밖에 없어. 나처럼 재미없고 오로지 지식적인 것만 알 줄 아는 외골수를 받아줄 여자는 세상에서 당신 하나뿐이잖아. 담담한 시부의 말에 금세 시모는 눈물이 글썽해졌습니다. 이런저런 대화를 나지막히 나누시다가 마침내 두 분이 진하게 포옹하시는데 저는 거기까지만 보고 슬쩍 방을 빠져나왔습니다. 온전히 두 분만 시간을 보내시게 두고 저는 혼자 제 차를 타고 집으로 가면서 모처럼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낮에 전화하는 경우는 거의 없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처음이었죠. 그런데 남편이 바로 받더라고요. 어떻게 바쁜 연구원께서 전화를 금방 받냐고 하니까 남편이 하는 말이 자기가 일하는 시간인 거 알면서도 전화할 정도면 급한 용건이라고 생각해서 받았다고 합니다. 그 말을 굉장히 다급하게 하는데 좀 웃기더라고요. 남편도 시부를 닮아 그런지 한 길만 파는 외골수 스타일이라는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그런데도 좋더라고요. 급한 용건은 없지만 저녁 메뉴는 갈비찜이라고 하니까 무조건 칼퇴한다면서 저에게 충성하겠다는 남편이 참 귀엽게 느껴졌습니다. 해피엔딩을 맞은 이벤트 이야기를 저녁 먹으면서 들려주었고 그날 밤에 남편이 웬일로 먼저 시부에게 전화를 걸기도 했습니다. 서로 사적인 대화 잘 못하는 부자지간이라 전화하면 어색하다고 잘 안 했거든요. 그래서 괜히 제가 다 뿌듯하더라고요. 그 후로 몇 달간 평탄하게 잘 지내며 그곳의 생활을 마무리했습니다. 시부는 모텔 이벤트 이후로 강연이 잡히면 시모의 도움을 받았다고 하네요. 제가 의아해서 대체 무슨 도움이냐고 물으니까 강의 컨셉에 맞는 옷코디와 생강차가 담긴 텀블러 제공이라나 뭐라나 두 분만의 외출도 종종 하기로 약속하셨다고 했고요. 시부는 겉으로 감정적인 표현을 못하는 스타일이고 시모는 그걸 굉장히 바라는 스타일인데 앞으로 그런 부분들을 서로 감안해서 맞춰가자면서 깊은 대화를 나눴다고 해요. 시모도 이제는 의부증을 내다버리고 여생을 더 행복하게 보내는데 초점을 맞추겠다는 마음을 먹으셨죠.
다사다난한 육 개월은 그렇게 알찬 결과물을 내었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풀게 된 결정적인 계기랄까요? 저희 신혼집이 원래 시댁이었거든요. 시댁에서 원래 전세 놓았었던 집을 저희가 결혼하면서 들어와 살았던 건데 명의 이전 해주시겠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바로 얼마 전 시모와 통화하면서 들은 얘기예요. 심지어 남편 명의가 아니라 저랑 공동 명의로요. 완전 대박이죠. 시부는 자꾸 모텔 이벤트 할 때 자신이 꼭 영화 속의 멋진 주인공이 된 것 같았다면서 그때만 곱씹으면 너무 행복하다고 하시네요. 그러면서 자꾸 저한테 고맙다고 하세요. 저는 가족으로서 제 역할을 한 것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좀 그렇지만 저는 시댁복이 아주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